여러분 안녕하세요. DIY 아티스트 갓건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파는 글루건으로 피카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긁어온 피카츄에 포토샵으로 이런저런 필터를 먹여줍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A4 용지를 모니터에 붙인 후 윤곽선을 따라 도면을 그려줍니다. 다 그린 도면을 떼줍니다. 작업대 위에 화일을 붙여주고 아까 그린 도면을 화일 안에 넣어줍니다. 도면을 따라 다이소에서 파는 글루건으로 칠해줍니다. 저기 여 히사시부리 하는 모습의 피카츄 그림에선 정면 얼굴만 따주고 옆모습의 피카츄는 전체 모습을 따줍니다. 글루건을 다 칠했으면 도면을 화일에서 꺼냅니다. 글루건을 빨리 굳히기 위해 물을 조금 뿌려줍니다. 저녁할 때 가져나온 보급 수건을 바닥에 깔아줍니다. 화일을 얹어주고 물기를 닦아줍니다. 화일에 붙어있던 몸통과 얼굴을 떼줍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빵 굽는 판에 물을 채워줍니다. 저는 피카츄 옆모습을 만들려고 합니다. 얼굴을 반으로 쪼개줍니다. 옆모습에 정면 얼굴을 붙여줍니다. 이제 여기에 글루건을 듬뿍 칠해준 다음 빨리 식히기 위해 물에 넣어준 다음 꺼낸 다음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준 다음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무한반복해줍니다. 몸통을 채우는 과정은 길고 지루하니 지금부터 피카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카츄는 우리 모두가 아는 그 애니메이션 포켓몬스터의 마스코트입니다. 포켓몬 도감 번호는 25번이며 전기 타입의 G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포켓몬스터의 원작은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게임입니다. 초창기 버전으로 레드 버전, 그린 버전, 그리고 후속작인 블루 버전이 있는데 각각의 스타팅 포켓몬은 파이리, 이상해씨, 꼬부기이며 피카츄는 그냥 길에서 만나는 잡몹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피카츄는 게임상의 잡몹 포지션과 낮은 종족값에도 불구하고 너무 귀여워서 게이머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게임이 인기를 끌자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이 제작되었고 애니메이션 주인공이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중 하나가 되면 다른 버전을 플레이하는 게이머들의 불만이 있을 것이라 예상한 애니메이션 제작팀은 아예 다른 포켓몬을 메인 주인공으로 만들자고 결정했고 인기 투표를 통해 피카츄가 주인공 포켓몬으로 선발되어 우리가 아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이 나왔습니다. 설명하는 사이에 몸통이 어느 정도 완성되었습니다. 몸통을 맨들맨들하게 만들기 위해 다이소에서 파는 인두기로 몸통을 맨들맨들하게 만들어 주지 마세요. 제가 써보니까 인두기 온도가 너무 높아서 글루스틱조차 타버립니다. 그리고 연기가 너무 많이 납니다. 일단은 기왕 시작했으니 계속 다듬어줍니다. 피카츄의 팔다리를 대충 만들어줍니다. 피카츄의 귀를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을 물에 바로 짠 다음에 손으로 만져주면 뜨겁지도 않고 원하는 모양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피카츄의 귀를 칼로 잘라서 디테일하게 만들어줍니다. 만든 귀를 피카츄 머리에 붙여줍니다. 피카츄의 꼬리 역시 글루건을 물에 바로 짜준 다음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그냥 널찍한 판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글루건을 짜준 다음에 칼을 이용해서 디테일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다 만든 피카츄의 꼬리를 응딩이에 붙여주고 최종적으로 다듬어줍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아크릴 물감에서 노란색을 꺼낸 다음 짜준 다음 채색을 시작합니다.
채색을 하는 동안 설명을 더 하자면 전세계에서 피카츄는 피카츄라고 부릅니다. 다른 포켓몬의 경우 애니메이션을 방영하는 나라에 따라 이름이 변경되는 경우가 있지만 피카츄는 피카츄로 다 쓰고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세계 모든 나라에서 다른 포켓몬들의 음성은 그 나라의 성우들이 새로 더빙을 하지만 피카츄의 음성은 오타니 이쿠에라는 원작 성우분의 목소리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즉 전세계 모든 나라의 피카츄는 오타니 이쿠에 이분의 목소리라는 겁니다. 피카츄 언어가 따로 있습니다. 다른 포켓몬은 모르겠지만 피카츄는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마치 모스부호처럼 울음소리를 다르게 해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심지어 애니를 계속 보다 보면 영어보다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에이씨 하고 자빠졌네. 그딴 게 있어. 하여튼 덕후 새끼들 작작 좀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진짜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카츄가 지우를 부를 땐,
피카피 피카피
나 한지우! 지우야, 정신 차려.
피카피
아까 그 애잖아.
피카피 피카피
나도 너희들하고 친구가 되고 싶다.
피카피 피카츄 카피 아 피카피 피카피
오지 말라니까! 피카츄!
피카츄가 로켓단을 부를 땐
너희들 로켓단이잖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너희들은 로켓단! 로켓단!
피카츄
로켓단!
피카츄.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피카츄 더빙을 맡은 오타니 이쿠에는 단어와 상황에 따라 글자와 어투, 억양을 다 다르게 녹음했으며 절대 틀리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구글이나 유튜브에 피카츄어라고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채색까지 다 끝냈으면 다이소에서 파는 글루건으로 만든 피카츄 완성입니다. 반갑다, 피카츄야. 제가 옆모습만 보여드리는 이유가 앞모습은 작붕입니다. 저는 더 멋있는 작품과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